친구들, 제가 오늘은 새로 생긴 놀이터 있어서 놀러왔어요. 재밌겠어요. 놀아보러 갈까요? 고고! 예!
힘든 것 같은데? 와, 이거 새로 생긴 기구네. 이게 수인이가 말한 거예요?
네. 재밌어.
<laughs> 와, 되게 재밌겠네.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예요?
노는 거. 여기서 놀면 되게 재밌어요. 으아! 이거 부시트리면 진짜 대박인데. 떨어져 죽는데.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싶다.
근데 엄마가 이거 조심하라겠는데?
우와! 무서워. 아! 꼭대기까지 올라갔고요.
더 이상 못 올라가요?
네.
내려오세요, 그럼.
아, 어떻게 내리지? 아! 아! 친구들, 우리 아빠가 올라갑니다. 줄이 끊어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줄이 끊어질 것 같습니다. 안타깝게도. 친구들, 오늘 새로운 놀이기구를 탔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럼 친구들 안녕!